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이신의 추인영 전문위원입니다. 오늘은 난민의 인정, 체류, 처우, 그리고 이의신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민의 정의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난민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인종, 종교, 국적, 특정 사회집단의 구성원인 신분 또는 정치적 견해를 이유로 이 부분이 정확히 요건에 들어맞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박해 부분이 중요합니다. 박해의 뜻은 대부분의 분들이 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박해의 원인을 난민 신청자가 본국에서 제공했을 경우입니다. 이 난민의 취지상 인간의 본질적 존엄성을 존중해 주는 거기 때문에 난민 신청자가 본국에서 스스로 박해의 원인을 제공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박해를 받았다고 인정해 줄 수 있다는 대법원 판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충분한 근거가 있는 공포라는 부분입니다. 난민 신청자 특성상 본국에서 박해를 받았다는 객관적인 증거를 가져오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그 주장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합리적인 경우는 증명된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난민 신청자, 인도적 체류자, 난민 인정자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난민 신청자는 말 그대로 대한민국에 난민 인정을 신청한 외국인입니다. 난민 심사를 진행 중인 사람, 난민 심사 결과 불인정을 받아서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이 진행 중인 사람을 난민 신청자라고 통칭하고 있습니다. 인도적 체류자는 난민은 아니지만 비인도적인 처우나 처벌 등으로 인하여 생명이나 신체의 자유를 침해당할 수 있다고 인정되는 합리적인 근거가 있는 사람을 인도적 체류자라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난민 인정자는 난민으로 인정된 사람을 난민 인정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난민을 신청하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난민으로 인정을 받을까요? 이천이십삼 년 법무연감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만 천오백 명 정도가 난민 신청을 했는데 그 중에서 난민으로 인정을 받은 사람은 백칠십오 명, 인도적 체류자로 인정을 받은 사람은 육십칠 명입니다. 난민 인정과 인도적 체류를 합쳐서 이백사십이 명밖에 안 됩니다. 이렇게 난민 인정을 받는 매우 낮다는 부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난민 인정자, 인도적 체류자, 난민 불인정자 이 결과에 따라서 체류 자격이나 처우는 매우 달라집니다. 난민 인정자 같은 경우 에프 투 거주 비자를 줍니다. 영주권으로 가기 위한 바로 전 단계로 봐도 될 만큼 매우 고급 비자입니다.
실질적으로 계속 개주가, 체류가 가능하고 취업 및 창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조건이 맞으면 이 년 뒤에는 한국에서 영주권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내국인과 동일한 사회보장을 받고 기초생활보장을 받습니다. 자녀에 대해서 초중등 교육 보장을 받을 수 있고 배우자나 미성년 자녀가 본국에 있을 경우 입국 허가를 신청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인도적 체류자 같은 경우는 지 원 비자라고 하는데요. 매년 체류 연장을 신청해야 됩니다. 제한적으로 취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지 원에서 다른 들어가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 체류가 가능하다고 하더라도 이 난민 인정자 비자와는 질적으로 많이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난민 불인정자 같은 경우도 똑같이 지 원 비자지만 이 체류의 만기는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에 끝날 때까지만 체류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계비 지원, 주거시설 지원, 의료 지원, 초중등 교육보장 등 정부에서는 인권을 위해서 많이 신경 쓰고 있지만 국내 체류를 더 하기 위해서는 이 난민으로 불인정되는 경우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난민 불인정을 받게 되면 세 가지 절차를 밟을 수 있습니다. 이의신청을 하거나 행정심판을 청구하거나 행정소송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이의신청은 통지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은 처분이 있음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할 수 있습니다. 판단의 주체는 다 다른데요. 결정도 이의신청은 육 개월, 행정심판은 육십 일입니다. 실질적으로 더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행정소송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얼마 전에 난민 신청 불인정자가 오셔서 저와 상담했습니다. 그래서 이의신청을 할지 행정심판을 청구할지를 저와 같이 상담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그분 같은 경우는 난민으로 인정받을 그럴 여지는 분명히 있었는데 아무래도 보수적인 절차라든지 그런 부분들 때문에 난민으로는 인정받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변호사들과 행정소송을 재개하도록 추천해드렸습니다. 오늘 난민에 대해서 알아, 많이 알아봤는데요. 많은 관심과 난민에 대한 처우, 난민 인정률이 점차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법무법인 이신의 추인영 전문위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